짠! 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열심히 여행을 다녔더니 여행이지에 이지패커에 선정됐습니다.
이지패커가 뭐냐고요?
잘 만든 패키지 여행을 만났다. 바로 손석구 씨가 모델인 교원투어 여행이지의 여행 관련도 높은 크리에이터들로 구성된 일명 여행이지의 엠버서더 이지패커입니다. 잘 만든 패키지 여행을 만났다 라는 이 캠페인 슬로건처럼 여행이지 전문가가 직접 개발하고 검증한 퀄리티 있는 패키지 여행을 착한 가격에 만나볼 수 있다고 해요. 제가 이번에 이지패커로 선정돼서 손석구 씨를 만나러 갑... 아니 웰컴 파티에 갑니다. 이 웰컴 파티에는 다른 ambassador 분들도 오시고 여행 컨텐츠 강의부터 손석구 배우와 함께하는 럭키 드로우 이벤트까지 있다고 해요. 그래서 이 이지패커로 선정되면 뭐가 좋으냐? 일단 활동지원금 백만 포인트가 지원이 되고요. 이걸로 다양한 패키지 여행을 경험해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이번에 이지패커로 활동하면서 어떤 나라를 갈지 아직 정하진 않았지만 제가 또 여름나라 덕후잖아요. 근데 다양한 나라에 재미있는 여행 패키지들이 정말 많더라고요. 그래서 벌써부터 어떤 나라를 갈지 너무너무 기대됩니다. 아무튼 이제 웰컴 파티 하러 출발해 보겠습니다. 도착 도착 도착했습니다. 이 층으로 올라가 볼게요.
포토존에서 사진 촬영하시고.
아, 네네. 감사합니다. 와, 지금, 지금 도착했는데 이렇게 파티장이에요.
우리 테이블에 있는 분들끼리 안녕하세요. 밝게 인사를 해보도록 할까요? 오늘 본격적으로 행사가 시작이 되겠습니다. 어, 오늘 ambassador 근데 여러분들 되셔서 기분이 좋으신가요? 어, 목소리가 좀 작은데 좋으신가요? 네. Ambassador 굉장히 이번에 경쟁률이 높았다고 들었습니다. 여행이지가 어떤 또 브랜드인지 앞으로 이지백
베트남 상품은 남다른 달랏입니다. 이 상품은 나트랑 투어를 알차게 즐기시지만 이상으로 이 일차는 차 오전에 자유시간이.
네, 기대되는 여러분들 소리 한번 질러주세요. 소리 한번 질러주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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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여러분 다 손석구 보러 오신 거 알아요. <laughs> 아, 하지만 저, 제가 어, 여행 꿀팁을 어, 사진과 영상으로 나눠서 강의를 하고 있는데요. 떠났는데 여러분도 해보셨겠지만 어때요? 여행 가서 절대로 마음대로 안 되죠? 변수가 너무 많아요.
어, 탑탑이 추천 배당 그러다 보니까 추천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사장님 같은 경우도 위에서 여행을 가셔서 네, 누구일까요? 누구일까요? 네, 저희 여행이지의 메인 모델로 활동해주고 계신 우리 배우 손석구님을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한 걸음 한 걸음 박수와 함성으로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나와주세요.
잘생겼다!
어, 네, 우리
안녕하십니까. 어, 오늘 뵙게 돼서 반갑고, 그리고 ambassador로 활동하시기에 뭐 간략하게 어떤 활동을 하신다고 저도 들었는데 좀 부럽습니다. 저도 여행 다니는 거 좋아하는데 어, 활동하면서 즐거운 추억 많이 쌓으시고, 그리고 교원투어 여행이지와 함께 즐거운 기억 많이 많이 쌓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열심히 활동하겠습니다.
네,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근데 오늘은 특별히 럭키 드로우 이벤트를 우리 손석구님께서 직접 뽑아주실 거고, 그 직접 뽑아주신 분의 이름을 한 분 한 분 호명해 주실 겁니다. 먼저 다이슨 에어스트레이트 straightener 고데기 기대되시죠? 네, 이어서 로로 캐리어, 그리고 마지막으로 올리브영 상품권 삼만 원권을 세 분에게 드릴 예정입니다. 한번 뽑아주실까요? 먼저 우리 올리브영 삼만 원권 한 분을 좀 뽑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직접 호명해 주세요.
조지연님 축하드립니다.
조지현님 축하드립니다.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직접 우리 손석구님께서 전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주인공입니다.
여자십니다. 이신님.
이진님 축하드립니다. 세 번째 주인공입니다.
어, 또 여성분이신 것 같은데 박종희님.
네, 이어서 한 번 더 뽑아보겠습니다. 이번에는요, 우리 또 여행할 때 꼭 필요한 거죠. 로로 캐리어를 뽑아주실 텐데요. 자, 과연 어떤 분이 될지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이름의 소유자는 문경미님.
이어서 마지막 주인공입니다. 다이슨의 가장 스마트한 헤어 드라이어. 네, 없습니다. 긴장되는 순간입니다.
이소라님.
축하의 박수 한번 보내주실까요? 네.
어, 여행 조심히 다니시고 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여행만큼 좋은 게 없잖아요. 즐거운 추억 많이 쌓으셨으면 좋겠고 저도 여행 다니다가 오다 가다가 만나 뵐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또 봬요.
네, 우리 단체 사진 한 번만 네, 찍도록 할 텐데요. 우리 앞쪽으로 좀 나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식사는 뒤쪽에 보시면 굉장히 오늘 또 푸짐하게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오늘 함께 하신 분들과 서로 소통하시면서 또 의미 있는 시간 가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가 엄청 많아요. 와, 맛있게 먹겠습니다.
어디 어디 여행하셨어요?
아, 저는 근데 한지 그렇게 오래되진 않았는데
베트남 고산도시만 한달살기 하고, 그리고 네, 사파 달랏 이런 데 한달살기 하고, 어, 태국 치앙마이 막 이런 데 한달살기 하고, 터키 한달살기 하고, 그리스 한달살기 하고.
사파 뭐 이런 데.
이번엔 네, 어, 한 달씩 가요, 무조건.
한 달 살이만 가시네요.
어디가 제일 좋았어요? 한달살기?
아, 저는 근데 최고 제일 좋아하는 도시가 치앙마이라서 아무리 유럽을 가도 치앙마이의 그 잔잔함이 계속 생각나요. 그래서 이번 연도 말에 한번 또 가려고.
전 치앙마이 너무 좋아서 저 치앙마이 두 달 있었거든요. 한 달, 한 달씩.
진짜 너무 좋았어요.
안녕하세요. 여행지에서 나눠드리는 굿즈랑 선물이고요.
네, 감사합니다.
앞으로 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우와, 이게 뭘까? 우와, 부루마블이다.
안 먹다 멈추고.
여행할 때 완전 필요한 거구나.
그럼 다른 다른 채널 하시는 분하고 같이 여행 가신 적 있으세요?
아, 이렇게.
네, 저는 아직은 없고 혼자 그냥 네.
우와.
아, 이런 거 진짜 알짜배기 너무 좋은데.
호텔이랑 좀 문제가 생겨가지고 막 그 호텔이라고 돼 있는데 뭐 직원이 실수를 했나 봐요. 그러면 뭐 없으면 가져다 준다고 하면 되는데.
야. 지금 다녀와서 집에 도착했고 와서 주신 선물 풀어보는데 와, 너무 귀여워요. 와, 이거 여행이지 부루마블. 와, 너무 귀여워. 이거 봐요. 진짜 귀엽다. 너무 귀여워요. 이렇게 이렇게 돼 있고, 이거 아까 전에 봤던 거 보조 배터리랑 여권 케이스 들어있어요. 와우. 이거 이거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넣을 수 있는 이거까지. 뭔가 웰컴파티 다녀오고 나니까 더 여행을 열심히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같은 테이블에 앉았던 분들이랑도 이야기를 하는데 다른 분들도 다 여행하시는 분들이라서 그분들이랑 이야기하면서 여행 이야기하는데 진짜 재밌었어요. 이제 이지패커로 활동을 할 건데 다양한 여행지 기대해주세요. 안녕!